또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날 지성이 세상을 지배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해야 성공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알아야 잘 살 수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성인이 되기 위해서 지혜를 얻으려고 또 지식을 얻으려고 많은 시간과 돈을 그렇게 투자를 하죠. 참 많이 애쓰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지혜의 왕인 솔로몬은 좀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1장 7절과 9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세상이 말하는 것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부귀영화를 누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자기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깊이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 중에 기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공하려면, 잘 살려면 세상의 지혜도 지식도 필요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온갖 지혜와 지식으로 가득 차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인생이 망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누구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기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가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미련한 자다. 세상은 성공하려면, 잘 살려면 먼저 남들보다 똑똑하고 또 지혜로워야 합니다. 그래서 전문 지식, 전문 기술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많이 배워야 하고 많은 경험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지만 그 말에 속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얼마나 복된 자인지, 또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거듭거듭 강조를 합니다.
잠언 10장 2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또 14장 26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그 자녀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떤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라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19장 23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여기서 생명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의 복을 주시고 또 경외하는 자에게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족하다라는 말은 참 만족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의 부유함뿐만 아니라 영혼의 부유함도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에게 그렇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복입니다. 마지막으로 22장 4절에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굳이 설명 안 해도 알겠죠. 종합해서 정리해보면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솔로몬은 만복이, 모든 이 세상의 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 이 만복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약속하셨음을 자신의 후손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다음 세대, 오늘날 우리에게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이 모든 복을 받고 누리는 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만복을 약속하셨는데 누가 과연 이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일까요? 잠언 전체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렇게 정의를 내려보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일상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자, 일상 속에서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은 물론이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언제 어디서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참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입으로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이 일치할 때, 삶이 뒤따를 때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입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라고 해도 삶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될 수 없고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삶 그 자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될 때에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이고 만복을 받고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삶 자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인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구체적인 삶의 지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말씀으로 삶 전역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자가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지난주 수요일에도 들었던 말씀입니다. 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특별한 시간, 특별한 장소에서가 아니라 일상, 삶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죠. 범사의 모든 일에 언제 어디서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성도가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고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인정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어떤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무엇을 선택하기 전에 먼저 자기 경험이나 지혜나 자기 생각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항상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매 순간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친히 그 길을 바르게 하시고 평탄케 하시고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셔서 복된 길을 걷게 하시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전달하려니까 잘 감이 안 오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무엇일까? 딸이 아버지를 인정하는 게 뭘까? 남편이 아내를 인정하는 게 뭘까? 아내가 남편을 인정하는 게 뭘까? 고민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관계를 맺는 것이다. 이야기하고 뜻을 묻고 서로 뜻을 맞추어가는 그 인격적인 대우를 하는 것, 그것이 인정하는 것 아닐까? 그래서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라는 말은 매 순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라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어떻게 인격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 방법을 주셨습니다. 바로 말씀과 기도로 그것을 가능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읽지만, 내 입으로 읽지만 내 귀로 듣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순간 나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의 반응은, 나의 반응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의 의견을 드리고 나의 또 뭡니까, 소원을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어가는 삶, 그것이 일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호와를 진정으로 경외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것을 포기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 내가 경험한 것, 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먼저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하나님께 맡길 것인가? 저는 또 이 설교를 준비하고 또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 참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수정교회 교회 공동체에 가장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담임 목사님하고 저는 의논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지난주 메시지, 오늘 오전의 메시지를 종합해서 딱 들어보면 어떻게 그렇게 일치할 수가 있을까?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삶이고 그런 삶이 복된 삶이다라는 것이죠. 매 순간 하나님과 교제를 한다라는 것, 어떻게 보면은 머리로는 쉽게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살아보아서 잘 아실 겁니다. 막상 현실이라는 실제 상황에 부딪히다 보면은 잘 안 되죠. 너무 바빴어. 너무 피곤해서. 우리는 이런저런 핑계거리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순종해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일상 속에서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자, 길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깊이 고민할 이유도 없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무엇입니까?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을 여기에 새겨야 됩니다. 여기로 새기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마음에 깊이 새기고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밝혀주십니다. 그 길은 아니야, 이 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실 때에 나의 뜻을 내려놓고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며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내가 인정하는 것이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특별히 잠언에 기록된 가슴에 새기고 또 기도하면서 삶에 실천해야 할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관한 약속의 말씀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 절 한 절 혹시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은 성경에 한번 표시도 해보시고요. 반드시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릴 때, 또 내 의지가 약해질 때에, 그럴 때 이 말씀이 탁 생각나고, 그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해라고 했지, 하나님과 친밀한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라고 했지, 그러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어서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아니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예비한 모든 복을 마음껏 누리고 세상에 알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에 대한 여호와의 절대 주권을 약속한 말씀, 첫 번째 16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나 이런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 이렇게 소원입니다.
누가 그것을 결재하신다는 것입니까? 누가 그것을 결정하신다는 겁니까? 그래, 그거 맞아. 그렇게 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조금 더 때가 아니니까 기다려봐. 누가 그것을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 자, 16장 9절입니다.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인생은 나의 것인 것 같고 내가 내 길을 선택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내 인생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 하나님대로 인생이 움직여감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16장 33절의 말씀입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연히 그렇게 된 거지 뭐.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된 것이, 재수가 좋으니까, 재수가 없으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19장 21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 완전히 서리라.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그것의 성사 여부는 누구에게 있다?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먼저 계획을 세우기 전에 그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물어보라는 거죠. 기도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도록 노력하라. 20장 24절에도 동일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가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죠. 그러나 하나님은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다 아시는 전지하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세상 만사가 오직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인도되고 결정됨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21장 30절 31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기면 여호와께 있느니라. 전쟁 얼마나 중요합니까? 죽고 사는 문제지 않습니까? 인생에 있어서 정말 전쟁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 전쟁에서 이기려고 얼마나 많은 계획과 지식을 동원합니까? 전략을 세웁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여호와만큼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9장 26절입니다. 주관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백이 있어야 된다. 아무리 노력해도 백 없으면 안 된다. 또 자라온 배경도 중요하다. 환경도 중요하다. 어떻게 흙수저가 금수저를 읽을 수 있어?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권자에게 은혜를 많이 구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일의 작정도 누가 하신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범사에 인정하는 자는 뭐 하는 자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기도하는 자다. 자, 또 있습니다. 자, 5장 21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5장 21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니라. 여기서 평탄케 하다라는 말은 평평하게 만들어준다라는 의미보다는 평가한다라는 의미가 더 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인생 여정과 삶의 자세, 태도를 자세히 살펴보시고 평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평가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복받을 자에게는 복을 주시고, 다른 것이 필요하면 다른 것을 주시는 거죠. 자격이 될 때, 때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15장 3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비슷한 의미죠. 여기서 감찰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 CCTV를 보듯이 사람을 감시해가지고 어떻게 징계를 내리려고 벌을 주시려고 다 감시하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의 눈으로, 인자한 눈으로 하나님께서 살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곳이라면 하나님은 늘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복 받을지 복 못 받을지 내가 딱 두고 보고, 네 복 받을지 못했으니까 너는 복 받을 자격이 없어, 이런 마음으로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서는 안 돼. 제발 복 받을 길로 걸어라. 의의 길로 걸어라. 정직한 길로 걸어라. 그러면서 계속 말씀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무관심하다면 말씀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셨다면, 버리셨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고 하나님은 절대로 이 관계를 끊지 않으십니다. 오늘 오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관심은 항상 우리에게 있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 15장 11절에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여기서 스올과 아바돈은 인간으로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경험할 수 없는 아주 은밀한 곳. 스올은 죽은 영혼이 있는 곳이라고 하고, 그보다도 더 깊은 지옥의 가장 깊은 곳을 아바돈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거늘 하물며 사람의 마음일까 보냐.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여기 앉아 있는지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하나님은 나의 마음에도 관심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도로 어떤 작정으로 그런 기도를 하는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1장 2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사람이 보기에는 참 잘하고 있다, 참 좋은 일이다. 사람이 보기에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저렇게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어. 사람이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31절 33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잠언은 31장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잠언의 시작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시작해서 어떻게 마치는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잠언은 결론 짓고 있습니다. 잠언은 총 31장입니다. 왜 31장인가? 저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해 봤습니다. 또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마다 또 우리가 큐티하는 본문이 잠언이잖아요. 잠언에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 똑같은 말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렇게 할까? 저 나름대로 적용을 해봤습니다. 한 달에 30일 아니면 31일 매일 한 장씩 말씀을 묵상을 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께 복받을 삶이 어떤 삶인가, 삶의 여러 부분들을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잠언을 좀 종합을 해서 정리를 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이 어떤 삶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면서 오늘 첫 번째 주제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면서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자. 그것이 하나님을 진정 경외하는 삶이고, 그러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인정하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기복신앙하고 다른 겁니다. 예, 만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자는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늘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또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맞추고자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하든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이 일치하는 자, 그 자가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이고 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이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도 세상에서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하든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의 임재 의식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매일 일상 속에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범사의 여호와를 인정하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모든 복을 받고 누리는 축복의 주인공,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